이거 한참 있다 드실 거야?
이게 시, 식으면
좀 덩어리 보낼 걸 그랬나 보다.
묵이 돼버려, 묵.
아, 덩어리는 아무나 썰 수 있지. 살덩어리는.
삼 일하고 이틀 오니까 그렇죠. 노는 날은 이제 냉동에. 내가 한 건 아니고 한 다리 건너.
이거는 뜨거울 때 먹으면 식은 다음에 먹어.
왜 잘라놔요? 다 팔린 거야.
아니, 얼음 안 주고 갔어? 어? 얼음 안 주고 갔어?
얼음 열 개인가 바꿔갖고.
얼음 장사 얼음 열 개 갖고 왔다고?
이 시장 물건이 싱싱한 이유가 매일매일 물건을 해오니까 이게.
어서 달래? 이게 마음에 들어. 아유. 아니, 아, 되잖아요.
아니, 나도 전화 카드
아니,
음.
마늘 봐봐.
만 원. 오징어.
이게 마늘이 이렇게 좋아.
전화 깨네.
아니 아니.
얼마야, 오십 개?
어, 이만 오천 원짜리.
꺼내줘야 될 것 같아.
만 이천 원. 이것도 엄청 좋아. 지금 이거
몇 개 나왔어?
두 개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뜨거운 걸로 썰어드릴까? 맛있어, 엄마.
아빠 사? 오.
버리 마침 더 낫지.
괜찮아요?
우리도 조금 더 주지.
사장님. 이거, 이거 갖고 이렇게 뜨거운 거 공하는 거 별로 알아서 하셔. 나는 몰라.
족발은 얼마예요?
이거는
하나 주세요.
배추 있는데 뭐 열매야.
어?
배추 있잖아. 따로 말고 뜨거운 거 손으로도 자꾸 흔들어서.
하는데 강낭콩 다 있는 거예요.
지금 해놓은 거죠?
네. 껍데기? 네. 네네네네. 양파. 양파는 어떤?
네. 이해하고 이해하고. 아, 뭐 짜자 붙일 때, 그거 저 갈아가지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뭐 이천원 그래.
이렇게 많이 샀어요?
만 원입니다. 예?
어, 만 칠천 원. 아, 네.
네, 뭐 드릴까요? 아, 할 거예요. 이천 원이요.
네, 잠깐만요. 껍데기? 네.
한다고. 아니, 너무 미니 족발 없어요?
이게 미니야. 하나 육천 원씩 이거 두 개는 만 원.
네. 장갑 챙겨줄게. 장갑 챙겨줄까, 엄마? 진짜로? 아니, 이리 오셔. 장갑 챙겨줄게. 맛있다니까. 뜨거울 때는 아무 데서나 만날 수가 없어. 식은 거는 아무 데서나 만나는데 뜨거운 거는 아무 데서나 못 만난다고. 뜨거운 거.
가다, 가다가 보면 식겠지.
아니, 잘 안 식어. 왜냐면 열기를 끌어안고 있어서.
서울까지, 서울까지가요?
우와. 열기를 끌어안고 있어서 안 식어.
뭐 식은 것도 있긴 있어요?
있지요? 이거 뜨거워서 내가 하얀 비닐로 씌워줄게, 엄마.
네.
한쪽은 안 닫을 거야, 엄마. 꺼내실 때 조심해. 여기. 얼마죠?
만 원, 만 원.
만 원. 더 줘도 안 받아. <laughs> 가면서 드셔도 되겠네.
가면서 먹어.
일회용 장갑 줄까? 어?
예?
진짜 가, 가면서 드셔도 맛있어.
예, 장갑 주세요.
일회용 장갑 챙겨줄까, 엄마?
예.
미니족은 이쪽에 있네. 만원. 그거는 최고 작은 게 만 칠천 원이야. 더 작을 수가 없어, 엄마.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뜨거워, 뜨거워.
이거 왜 키우세요?
응? 이거? 아이고. 쏟아진다, 쏟아.
랩을 씌우는 거 아니에요?
아, 쏘, 해줘야죠. 당연히. 응, 당연히 해드려야지. 당연히 해드려야지. 너무 뜨거워서 바로 랩 안 하고 하얀 비닐을 씌웠어, 아버님. 껍데기 식은 거 있는데 좀 드릴게. 응. 얘는 껍데기 식은 거야, 아버님. 바닥 쪽으로 놓을게요. 얘가 너무 뜨거워지면 안 되니까 껍데기는. 네.